냉동 홍시 완전 정복, 반건시부터 못난이까지 다양한 홍시를 아이스 홍시로 즐기는 꿀팁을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청도 반건시의 달콤함이 가득, 하모니이츠 프리미엄 반건시 선물세트가 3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넉넉한 대과 24입 1+1 구성으로 풍성함을 더했어요. 지금 바로 맛있는 아이스 홍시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GAP 인증받은 감미로운 아이스 홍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달콤한 홍시 24개가 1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행복, 실속형 아이스 홍시 3kg에 20에서 40과 내외 넉넉한 양으로 준비했어요. 시원하게 즐기는 아이스 홍시, 맛있는 간식으로 제격이에요. 지금 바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풀빛농원 아이스 홍시, 신선한 햇살과 정성으로 키운 달콤한 홍시를 38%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kg 대용량 또는 간편한 6.2kg 탈피 제품으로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 홍시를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홍시를 급속 냉동하여 달콤함이 가득한 뉴뜨레 냉동홍시 2kg. 시원하게 즐기는 아이스 홍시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지금 바로